라인하르트님, 어렸을 적에 제 방에 당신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가자 가자. 힘내요.
왼쪽 갈게요.
아, 뭐야, 나 왜 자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우리 힐 밴. 오른쪽 오른쪽 트레.
예, 빠졌어요.
트레 도는 거 생각.
트레 돌았어요.
그래, 내가 못 봐. 나 Pharah야.
트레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나, 나, 나.
오, 그래 빠졌어. 호 갈고 빠졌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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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우리 탑 있어요.
에임 볼게요.
뒤에.
확실한 거 같아.
우리 팔 없어요. 아, 걸려. 안 돼.
아니 힐 밴에
맞는 거 같은데?
아이.
복귀합니다.
안녕.
와, 진짜로.
보고짤.
트레 진짜 심각한데.
우리 호그 저기 잘랐으니까 아 똑같이 나오겠네.
아, 보자.
예. 좀
힐 밴 너무 너무
아, 왜, 왜, 왼쪽에 트레
잘하는 척 하는 게
많아. 힐 밴 너무 많아.
꽤 많아. 꽤 많아.
힐 밴 너무 많아.
빼, 빼, 빼.
아, 반벽 받았어. 끌었는데.
지점 확보 중. 치유가 필요합니다.
우리 파라 힐.
아, 나 끌렸어.
아이고, 방금 못 채워줘.
치료가 필요합니다.
나 궁 있어요.
어,
아,
어 잘한다. 라인 자요. 라인 힐 밴에 반피인데 자요. 트레 한 대.
아, 짜증나네.
전선에 복귀합니다.
힐 밴 아
다리 없이 갈래요?
자리아님 궁 몇이에요?
제 트레 없어요, 지금.
그거 안 차요.
이거 오른쪽에 차이.
트레 없다. 트레 없다.
에?
뒤에 자리야.
뒤에 뒤에 자리야.
이거 하면 돼, 하면 돼.
뒤에 자리야. 저 지금 못 나가요. 자리야 풀개비라. 우리 라인님 피해 좀. 나이스.
치유가 필요합니다.
루시우 뒤로 잡아.
이거 못 막, 못 막혀야 되나?
이거 안에 루시오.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저 좀 늦어요.
얘네, 얘네, 아나, 그거 다 썼어.
나이스.
작전 수행 중.
자리 앞에. 자리 할까?
그래, 오른쪽 돈다.
오른쪽에 호그. 힘내서 완막해요. 짜누님 돈다.
궁 쓰고 뽕 나한테 줘요.
형 너무 나가 나 오케이 팔아 팔아.
어, 나 그래, 미안해. 끌렸어.
방치 막았어.
쓰, 쓰고 뽕 나한테!
힐 밴까지. 어 죽었다. 나이스. 해볼만하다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좀 봐줘.
그쪽 호그. 호그 컷.
임무 재개.
저 이거 뒤에 있는 분들 데려올게요.
오케이, 힘내자, 힘내자.
오케이.
리포터님 이번엔 좀 뺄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험한데 약간. 아,
저희 없어요, 저희 없어요, 저희 없어요.
오, 우리 지금 색 갈렸어. 빼빼빼.
트레 잔다, 트레 잔다, 트레 잔다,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아, 근데 보여, 보하는 중, 보하는 중. 네.
다 오네, 다 오네.
한번 뺄게요.
우리 하나 트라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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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루시우.
라인 뒤에. 팔폭, 팔폭.
빠져.
너무 앞인데, 이거?
호그 오른쪽, 호그 왼쪽, 왼쪽.
트레 뒤돌았어요.
트래필! 트레, 트레 자탄, 트레 자탄.
나이스. 호그 잔다, 호그 잔다, 호그 잔다.
날 좀, 날 좀, 우리 라인.
왼쪽, 왼쪽 다리, 왼쪽 다리.
비벼, 비벼. 이거 가운데 이 라인.
여기 제 쪽에 호그! 다른 쪽에 호그!
오케이, 오케이.
잘 가고.
나이스.
구십 퍼센트요.
이거 쓰레 비비러 오는 것만 막으면 돼요.
트레 왼쪽. 그래, 사운드 여기다.
어? 어디가, 어디가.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재밌다, 재밌다.
점수 이 대 이.
이거 진짜 라인만 잘 잡았으면 괜찮은데.
흔히 힐금 몇이에요?
안천.
안천?
얼팽이, 얼팽이.
맹.
힘내자. 알았어. 똑같이 갈까요? 이 층으로? 아까 우리 이겼는데.
아니, 정, 아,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층 가요.
파라 있네.
깔피 처리만 잘하면 되니까.
무조건 이 층 입구 제가 계속 쏠 테니까 앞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앞, 앞 제가 볼게요.
앞에, 예, 탱커.
계속 쪼아야
우리,
밀어, 밀어 넣어요, 그냥.
돼. 내가
안으로 밀어 넣어.
어, 라인님이 조금 그, 그랩 빠지면 망치질을 좀 해주, 해주셔야 돼요.
에, 밀어 넣어, 밀어 넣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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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트레이서 나왔어요. 한 번 더 트레이서네요.
호그 반피.
트레 짤!
나이스.
내가 끌리는 거 방법 드릴게요.
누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피시, 라인
아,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그,
나이스!
여기, 여기, 정면, 정면, 정면.
좀 가자, 좀 가자.
안 나오자, 안 나오자.
자리야, 자리야 잡아요.
안 하잔다, 안 하잔다. 여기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heal pack.
아니야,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네, 리포터님 빼야 돼요, 형님.
와, 깔리겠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뭐야.
왜 죽었어? 보자, 보자, 보자. 빨리 오자.
그죠.
호그, 야, 이 트레, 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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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짜로님 오른쪽에 트레이서 와요.
이거 자리아님 데려올게요.
나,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트레 여기 위에 있어요.
나한테 쉴드 대기해요.
여기 다시 있으면 안 되네, 나는.
하는 중이야.
트레이서 온다.
좀 모아보자. 좀 모아보자.
하나님.
얘 맞는 거 같은데?
치료가 필요합니다.
역행 받았어, 역행 받았어.
예, 막 갑자기 피가 확 달아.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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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얘 이렇게, 이렇게 딜하는 틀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방어, 방어, 방어 완료, 방어 완료.
왼쪽으로 온다, 얘.
리파라.
하늘에서 정의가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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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트레이피, 트레이피, 나이스.
깎아.
라인하고 맞돌진, 맞돌진. 아.
이거 케어 안 돼요.
방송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저 비빌게요, 저 비빌게요. 비비는 중. 원래.
네, 비벼봐요, 저도 그게.
아, 죽었다. 씨.
아니, 안 되나.
한 뭐 날라갔네. 빼요, 빼요. 혼자 뭐 강구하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 자살할게요.
파라 있는 사람 빼봐.
얘가 거의 준비됐네.
네, 집중하자, 집중하자.
이 층 가도 되나?
그냥 전면 왼쪽 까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정면 쪽.
이거 벌스 폭탄 있으니까 부착되는 거 말해주세요.
예.
키 바뀌는 게 핵같은데.
자, 알가리, 알가리.
지점 확보 중.
그래 빠졌어 지금가.
네, 왼쪽으로 진입할게요. 진입, 진입, 진입.
저 이 층에 있어요. 뭉칠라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거 반벽 갈아줄 테니까 라인 공 쓸래요?
얘 또 나본다.
네.
파라님 밑에 트랙.
나이스. 펄스 빠졌어.
많이 넣었다.
가야돼, 가야돼.
방조심.
저 죽어요. 유신님 뒤에, 어, 뭐야.
라인 제가 잡을게요.
하나 컷.
아니, 아니, 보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호그 봐, 호그, 호그, 호그.
아, 라인 그, 박아줬어.
나이스.
파라 나이스.
자리야 필, 아, 자리야, 호구, 어이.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트래커.
나이스.
헬리콥터 자리야, 자리야만, 자리야만.
나 자리야, 마지막.
아, 루슈라서 못 잡겠는데, 이거?
아.
와 진짜.
야, 나는 게이지가 너무 안 차.
그 루시우 버프만 먹었어도 참.
잘했다. 아, 잘해, 초계피.
렙토라 시스템 가동.
잘 피 없는데, 저거.
지점 확보 중.
호그 자요. 오른쪽에 호그 자요.
다 가요.
나 이거 죽겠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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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해봐요.
나이스.
하나 둘 셋.
펄포, 펄포 빠지고.
트레, 경포, 트레, 경포, 트레 필, 트레 필.
그래 빠지고, 그래 빠지고.
트래필. 자리야, 자리야, 봐요, 자리야!
나이스.
여기 방 안에.
자리
자리야 잡아요.
자리.
힐 밴, 자리 힐 밴.
치, 나 버스 나.
여러분들 여기.
라인이, 라인이 케어해줄게.
거점으로 와봐. 그냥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거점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거 거점, 이거 라인 살려야 돼요.
라인, 아,
미안합니다.
맞다, 맞다.
아군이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호그
무리한다.
필요합니다.
조심.
우리 팀도 라인 없어요.
이거 홍까지 잡자.
우리 오른쪽 하고요.
하고 있어요.
아, 그래, 아.
우리 우리 잘 끌려.
이거 그냥 갖다 쓸게요.
아, 나 잔다.
비트리 비트리.
난 목표물을 놓치지 않지.
야, 트레 잔다, 트레 잔다.
나이스.
가, 가, 가.
공 빨리 쓸어, 이제.
오십 번.
이제 왔어.
자리야 힐 밴.
옆에 좀만 좀만.
지점 확보 중.
아, 이 속도 이렇게.
아니, 안 보여.
오케이. 앞에
상대 이 빠졌어요, 루시우.
힐 밴 다수.
호그 내려왔다.
어, 자리야님 공 언제, 아, 쌌지 방금. 라인이 공 언제예요?
공 체크하자, 공 체크.
구십 번.
이거 나 갈면서 끌었어.
트레, 트레 산다, 트레 산다, 트레 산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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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간다 간다. 뭐요 뭐요 뭐요.
끌어, 끌어, 끌어.
내가 잡게, 내가 잡게.
나이스. 온다 온다.
오케이.
라인.
나이스.
힐 밴 다수.
왼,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사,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공 쓰지마, 공 쓰지마.
밑에, 밑에 커버, 밑에 커버.
라인 돌진.
죽었다.
네.
라인 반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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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근데, 근데 이거 거점, 아, 이거 자리야 혼자 때리는데?
두개 잡아 두개 잡아.
Very good.
자리 약해 자리 약해 자리 약해.
나 트레가, 트레가, 아, 우리 콩으로 가야겠다.
어 막탄이거든요.
마지막이다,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트레 한번 더 재볼게요.
비비겠죠?
상대 이 빠졌어.
오른쪽 온다, 오른쪽에 트레 와요, 트레. 뒤에 뒤에 거점 트레 있어.
치료가 필요합니다.
죽였어.
루시 먼저, 루시, 루시 힐 밴. 개피, 초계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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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트레 제가 맞음, 트레 제가
거점
라인 돌진.
맞음.
라인, 거점, 거점, 거점 라인. 나이스.
파라 살려야 돼, 파라 살려야 돼.
트레 필, 컷.
어.
나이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차려, 차려.
아, 수고하셨어요.
Very good.
아, 짜노님 팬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알겠습니다.
연승하세요.
수고, 수고.
봐.
군인님 또 봐요.
네, 또 봬요.
네.
최고의 플레이.
와, 이걸, 이걸 이기네. 지렸다. 이거 한 용검으로 네 명 썬 거 아닌가?
어우.
와, 지렸다. 네 명이구나. <laughs> 거의, 거의 집힌 거.
삼십 도움이네.